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시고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어요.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사랑하고 돌봐야 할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봄이에요. 살랑살랑 따뜻한 바람이 불어오면 초록잎들이 쏙 쏙 고개를 내밀어요. 꽃들도 알록달록 피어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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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세상이 일어나 인사해요. 하나님, 안녕하세요. 하나님께서는 꽃들의 찬양을 듣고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렴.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여름이에요. 쨍쨍! 뜨거운 햇볕이 내리쬐면 작은 잎들이 부지런히 열매를 맺어요.
커다란 구름은
시원한 비를 흠뻑 내려줘요. 모두가 하나님을 찬양해요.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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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세상이 일하며 인사해요. 하나님, 저희가 이만큼이나 자랐어요.
하나님께서는 개구리들의 찬양을 듣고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렴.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가을이에요. 솔솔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면 나무들은 알록달록 옷을 입고 나뭇잎들은 춤을 춰요.
동물들이 옹기종기 모여 아삭아삭 맛있는 열매를 먹으며 하나님을 찬양해요. 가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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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세상이 춤추며 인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께서는 동물들의 찬양을 듣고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렴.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겨울이에요. 펑펑 눈이 내리면 온 세상이 하얗게 변해요. 눈을 좋아하는 곰이 벌떡 일어나 눈 놀이터에서 신나게 놀며 하나님을 찬양해요. 쉿! 자고 있는 동물들을 깰까봐 조용히 인사해요.
겨울, 겨울, 겨울. 온 세상이 꿈꾸며 인사해요. 하나님, 모두가 행복한 겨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곰의 찬양을 듣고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렴.
하나님께서 만드신 봄, 여름, 가을, 겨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렴.
그러면 우리가 잘 돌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이 아름답게 만들어주셨는데 망가뜨리면 안 되겠죠? 그리고 하나님이 돌보라 했는데 우리가 돌보지 않는다면 그것도 안 되겠지요? 그렇다면 사랑하고 돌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면 안 되겠지요? 꽃도 이쁘다고 막 꺾어버리면 꽃도 아프겠지요? 우리 옥계유치부 친구들, 하나님께서 부탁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 사랑하고 잘 돌볼 수 있나요?
그럴 수 있는 친구들은 선생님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겠어요. 음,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최고! 자, 우리 기도할까요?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들어 주셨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세상을 사랑하고 잘 돌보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예배하고 찬양하는 우리 옥계중앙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